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아들 이지호 씨가 오는 15일 해군 사관 후보생으로 입대할 예정입니다. 그는 미국 시민권을 포기하고 한국의 국방의 의무를 이행하기로 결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소식은 국내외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지호 씨는 2000년 미국에서 태어난 복수 국적자로 캐나다에서 고등학교를 마치고 프랑스에서 대학 생활을 이어온 바 있습니다. 그는 교육과 군 복무를 병행하며 국제적인 경험을 쌓아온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의 군 복무는 총 39개월로 11주간의 교육훈련을 포함합니다. 오는 12월 1일 해군 소위로 임관할 예정이며 그 후 그는 임관 시점에 따라 보직과 군부대가 결정됩니다. 이 과정에서 나타나는 군 특기별 인력 수요도 중요하게 고려될 것입니다. 이지호 씨의 시민권 포기는 복수 국적자가 장교로 복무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이러한 결정은 그가 한국의 국방 의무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음을 반영하며 삼성가의 후계 구도에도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해군 입대와 시민권 포기는 이지호 씨 개인의 선택에 그치지 않고 삼성전자와 한국 사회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이미지를 강화하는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차후 그의 군 경험이 사업에 미치는 영향도 주목할 점입니다. 사회적으로도 이지호 씨의 선택은 대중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젊은 세대가 국가에 대한 의무를 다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가치이며 이를 통해 소속감과 책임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지호 씨의 군 입대 소식은 그가 국가와 사회에 기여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결단이 한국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기대합니다. 많은 응원과 지지가 필요합니다.